안녕하세요. 부평나비공원 숲해설사 손영비입니다. 나무에는 벌써 단풍들로 울긋불긋합니다. 오늘은 들꽃동산에 있는 은행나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행나무 잎은 부채 모양이며 가을에는 노랗게 물이 들고 열매는 황색으로 익으며 심한 냄새가 납니다. 껍질은 검은 편이며 세로로 길게 갈라집니다. 황색 열매가 살구와 닮고 흰빛이 난다고 해서 은행이라고 하며 은빛 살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또 은행나무는 30년이 자라야 열매를 맺기 때문에 공손수라고도 불리며 세계적으로 은행나무는 한 종류만 있고 지구상에서 살아남은 식물 가운데 가장 오래된 식물 중 하나로 화석식물이라고도 부릅니다. 은행나무는 양지 바르고 물이 잘 빠지는 곳에서 잘 자라며 줄기는 곧고 가지는 위쪽을 향하여 자라서 가로수로 많이 심어졌습니다. 다양한 질병과 곤충의 저항력이 커서 오래 사는데 열매가 무거워 널리 퍼지거나 동물에 의해 이동되지 못하며 대부분 사람이 심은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은행나무 중 가장 유명한 것은 천연기념물로는 처음으로 지정된 제30호로 양평에 있는 용문사의 은행나무로 우리나라에 생존하고 있는 은행나무 중에서 가장 크고 우람하며 오래된 나무입니다. 지금까지 은행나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은행나무는 열매에서 나는 냄새 때문에 가로수에서 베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출근길에서 은행나무 열매 받침대를 설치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서로 다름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함께 살아가는 지혜를 배우며 오늘 부평 나비공원 나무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